3조 트위터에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개요부터 frontend 언어 및 framework 사용해서 페이지 구축하고 Firebase를 이용해서 간단한 데이터베이스 원리 이해입니다. 준비 기간은 약 3주고요. 개발 환경은 보시는 바와 같이 스킬을 썼습니다. 가상의 고객을 저희가 트위터 clone이지만 가상의 고객을 설정해서 요구사항 명세서를 썼고요. UML을 작성했습니다. 그 이후에 데이터 흐름도라고 해서 component 구조 단위로 어떻게 설정을 하고 코딩할지 저희가 회의를 했고요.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슬기 씨가 하겠습니다.
전반적인 흐름은 이제 다음과 이제 같습니다. app.js 폴더에서 Firebase를 기반으로 회원가입과 social 로그인 인증 모듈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app router component를 이용해서 로그인이 되면은 홈 component와 프로필 component로 연결이 됩니다. 이때 navigation JS라는 component를 따로 생성해서 홈 화면과 프로필 링크를 따로 이제 만들었습니다. 홈 component에서는 전체 트윗을 작성할 수 있고 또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프로필 component에서는 로그아웃 기능과 닉네임 변경 그리고 나의 게시글을 볼 수 있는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네, 회원가입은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새로운 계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때 사용한 함수는 create user with email and password라고 Firebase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함수를 사용했습니다. 네, 왼쪽에 보시는 그림이 메인 화면입니다. 회원가입은 폼 태그를 사용해서 회원가입 폼을 만들었고, create account라는 버튼은 input 태그에 submit 속성을 주었습니다. 여기서 create 버튼을 누르면 이메일과 비밀번호 input 값을 가져와서 폼이 제출이 되면은 Firebase에 계정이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계정이 생성되면서 자동으로 바로 로그인되는 그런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오류 메시지는 이제 Firebase가 영어 기반이다 보니까 한글로 알아볼 수 있게 조금 수정을 했습니다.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메일이 중복됐을 경우에는 밑에 이미 중복한 동일한 계정이 있습니다라는 문구가 나타나고, 비밀번호는 Firebase에서 최소 6자리 이상으로 설정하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네 글자로 설정했을 시에 밑에 최소 6자리 이상이어야 합니다라는 문구가 보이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로그인 같은 경우에도 비밀번호가 틀렸을 경우에는 이렇게 비밀번호가 틀렸습니다라는 오류 메시지가 이제 나타나도록 했습니다.
저는 로그인 발표를 맡게 된 박인입니다. 우선 로그인을 하기 위해서는 이메일이랑 비밀번호가 필요한데 이때는 문자열로 사용을 하였고, 그리고 이제 social로 로그인을 할 때도 문자열로 사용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인증 정보는 이제 객체로 저장을 하였고, 저도 이제 Firebase에서 제공되는 총 4가지 기능을 사용을 하였는데, 그때 이제 계정 로그인 함수랑 두 번째, 세 번째로는 구글 계정 로그인 함수, 그 다음에 GitHub 계정 로그인 함수랑 마지막으로는 social 로그인 시 팝업 창을 띄울 수 있는 Sign in with popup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메인 화면인데, 첫 번째는 오늘 트위터에 가입하세요라는 화면이고, 두 번째는 오늘 트위터에 로그인하기 화면입니다. 이때 삼항연산자 조건을 사용을 해서 총 세 군데 사용을 해서 위에 이제 두 부분은 true와 위에 두 부분이랑 아래 한 부분을 true와 false 조건을 반대로 해서 화면을 구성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따로 가입하지 않고 만약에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거나 GitHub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려면 아래에 있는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때 아까 말했듯이 만약에 가입이 되어 있다면 toggle을 사용을 해서 아래에 적혀 있는 사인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오른쪽에 있는 GitHub 계정으로 팝업창이 뜨게 됩니다. 이때 let provider 변수를 사용을 해서 if랑 else if문 사용을 한 다음에 return 값이 들어있으면 버튼에 name이 구글이면은 Google as provider가 실행이 되고 name이 GitHub이면은 GitHub as provider가 실행이 돼서 팝업 창을 뜰 수 있도록 구성을 하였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회원가입 또는 로그인 후 보이는 메인 화면 부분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 인증 정보를 이용하여 게시글을 CRUD로 구현하였고, 이미지 주소, 작성자 닉네임, 작성 일자, 작성자 UID, 작성 내용을 사용해서 게시글을 구현하였습니다. 그리고 Firebase 함수인 addDoc, collection, doc, delete doc, update doc를 사용하였습니다.
우선 내비게이션 바에는 홈페이지와 profile 페이지를 보여주는 두 메뉴가 있습니다. 링크를 사용하여 리스트 메뉴를 만들었고 profile component에서 useHistory를 사용하여 로그아웃을 하면 로그인 페이지로 이동하도록 설정하였습니다. 그리고 user 정보를 받기 위해 user object state를 생성하여 로그인한 user를 받아 user object로 user 정보를 사용할 수 있도록 설정하였습니다. Profile 페이지로 가는 메뉴에 user object의 display name을 받아서 값이 있으면 보여주고 없으면 anonymous로 설정했습니다. 다음으로 데이터를 생성하고 읽는 create와 read 부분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트위터용 폼과 input을 생성하여 onSubmit, onChange 이벤트를 각각 설정하였고 Cloud Firestore에서 데이터를 담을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addDoc를 사용해서 submit 할 때마다 데이터를 담은 새로운 document를 생성하여 컬렉션에 추가하도록 하였습니다. 데이터의 변화를 실시간으로 알려주는 onSnapshot과 map을 활용하여 creator ID, text 등 트윗의 object를 실시간으로 반환하였고 그 데이터들을 넣어 화면에서 읽을 수 있도록 설정하였습니다. 화면 오른쪽 사진에서 볼 수 있듯이 작성자, 작성 시간, 텍스트를 화면에서 읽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미지 첨부입니다. 먼저 이미지를 받는 input을 생성하고 이미지를 업로드하면 FileReader API를 사용해서 이미지 파일을 읽게 하였습니다. 그 다음 이미지 URL 데이터를 얻어서 URL 데이터를 받는 state를 생성하고 해당 state를 image src로 설정해 화면 왼쪽 사진과 같이 미리 보기를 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사진 밑에 리무브 버튼을 만들어 업로드 전에 사진을 지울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먼저 이름을 랜덤으로 생성해주는 UUID를 설치 및 사용해서 이미지 파일 reference를 만들고 upload string을 사용해서 파일 내용을 업데이트하였습니다. Get download URL을 사용해서 URL을 다운받아 상수로 설정했고 업로드된 후 화면에 보여지는 이미지 src를 해당 URL로 설정하여 화면 오른쪽 사진처럼 화면에서 읽을 수 있습니다. 또한 데이터를 삭제할 때 이미지 데이터도 삭제할 수 있도록 삭제하려는 이미지 파일을 가리키는 reference를 생성하고 delete object를 사용해서 삭제하도록 설정하였습니다. 다음은 데이터를 수정하는 업데이트 부분입니다. 먼저 작성자가 본인일 경우에만 수정 및 삭제할 수 있도록 설정하였습니다. 트윗의 creator ID와 user object의 UID 타입이 같은지 비교하는 isOwner prop을 만들어 사음항 연산자를 이용해 isOwner가 true일 때만 수정 삭제 버튼을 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editing state를 생성하여 수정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판단하고 editing state가 true이면 수정하는 폼을 보여주도록 하였습니다. 새로운 텍스트를 입력하고 update doc를 사용해서 업데이트한 후 editing 값을 다시 false로 주면 화면 오른쪽 사진처럼 수정되어 화면에 나타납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를 삭제하는 delete 부분입니다. 삭제 버튼을 클릭하면 confirm 함수를 사용해서 화면 왼쪽 사진에 보이는 확인창을 생성하도록 만들었습니다. 확인창에서 true 값을 받으면 delete doc를 사용해서 삭제하도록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로필 기능입니다. 프로필은 sign out은 공통적으로 일반 계정이나 social 계정을 공통적으로 로그아웃하는 함수고요. 그리고 update profile은 최상단의 부모 component에서 refresh user라는 함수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기존의 user object라는 object 변수에 변동 사항이 있을 경우 부모 component에서 바뀌면 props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 업데이트가 되고요. 이거는 저희 순서도인데 프로필 홈페이지가 렌더링 됐을 경우에 닉네임이 존재 여부에 따라서 익명이 될 수도 기존 닉네임이 사용이 될 수도 있고요. 게시판 존재 여부는 이거는 내 게시글이기 때문에 게시글이 존재 여부에 따라서 null이거나 출력이 됩니다. 그리고 닉네임 변경은 전에 페이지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최상단의 부모 component 단에서 변경이 돼서 하단 자식 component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이상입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